안녕하세요. 코난차트연구소의 코난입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응원 댓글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 한 번씩 꼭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불장은 우리 모두의 소망이죠. 불장이란 단어는 언제 생겨났을까요? 그리고 이번에 불장이 또 온다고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얼만큼 신뢰를 할 수 있는지 또 고민이 되실 겁니다. 불장이란 단어 십칠 년도에 생겼을까요? 아닙니다. 이십일 년도에 불장? 아니죠. 언제 생겨났냐면 이십일 년도에 상승 이후 눌리고 반등 나오는 시기에 불장 간다는 분위기가 생기기 시작하고, 불장이 뭐냐? 모든 코인이 올라가는 거다 라면서 코인 시장에 모든 알트코인들이 상승하는 거를 불장이라고 칭하며 많은 분들이 뇌동 매매를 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주식시장의 불장이랑 코인 시장의 불장이랑 단어는 똑같아요. 하지만 성질적인 부분이 좀 다릅니다. 주식시장에선 큰 사이클에서 하락이 유지되고 있을 때 베어마켓, 상승이 유지될 때 불마켓이라고 하면서 불장이라고 칭하긴 하지만 불장일 때도 상승하는 주식들도 있고 하락하는 주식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코인 시장의 불장은 죄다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코난이 위험을 경고했었던 이십이 년도 초, 이때 가장 불장에 대한 기대감이 가득 차 있을 때였죠. 이때는 장난 아니었습니다. 첫 번째는 전고 뚫으면 날아갈 것이다. 이때 제일 위험한 부분이고요. 여기에서 전고 뚫은 거 실패를 해줬으니 삼각수렴 만들고 올라갈 거다. 이때도 또 실패했습니다. 그러니까 상단 박스 만들어주고 이제 밟고 우주까지 날아갈 거다 라고 했는데 꺾이기 시작했죠. 계속 불장불장 외쳤습니다. 왜 이 시기에 그 많은 사람들이 불장을 외쳤냐면 십칠 년도에 불장 예측했던 사람은 없습니다. 모든 코인들이 올라가는 걸 보고 코인 시장의 광기가 휩싸이고 나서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고점에 물리는 고통을 받았죠. 그러면서 코인은 다 사라질 거라고 걱정을 했지만 결과적으로 이십일 년도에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폭발적으로 상승하는 코인들을 보고 많은 분들이 또 이십일 년도에 입장하기 시작을 하는데, 문제는 부따빔으로 유명했었던 이십일 년 오월 그때 폭락이 나오고 나서 상승이 나오니까 모든 코인들이 다 상승하길 기원하는 마음으로 다들 불장불장 외쳤던 거죠. 그리고 나서 강력한 하락이 또 찾아왔고 그 다음에도 강력한 상승이 찾아왔을 때 이 시기에 모두가 상승을 의심을 했습니다. 굉장히 재밌는 거는 이전 고점을 넘기는 모습 보이니 또 이십사 년 일월부터 불장불장 소리 하다가 반등세가 나왔지만 결과적으로 모닥불 정도밖에 나오지 않았죠. 그 다음 이전 고점을 넘기고 최고점을 넘기니까 또 불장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두가 바라보고 있던 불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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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모든 불장이 찾아왔다면 이십일 년도 고점에서 하락이 나왔던 알트코인들 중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를 만들어낸 코인이 없어야 되는 게 맞는 거죠. 그런데 막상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불장이 안 온다는 게 아니에요.
저도 그 누구보다 뜨거운 불장을 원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십사 년도처럼 불필요한 희망 회로를 굴리지 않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왜냐? 이십사 년 하락하고 있을 때에도 만약 불장이 오게 된다면 모닥불 정도만 열릴 것이다. 앞전에 모닥불 정도 열렸기 때문에 지금 알트코인들이 바닥에서 크게 올라갈 거를 기대하고 또다시 불장을 기다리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죠. 간단한 자료들을 보면서 대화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시장에 풀려있는 알트코인의 개수 백 퍼센트 정확하게 파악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코인 마켓캡에서 제공하고 있는 코인들을 보면 이십일 년도 기준으로 폭발적인 개수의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서 운영하지 않는 프로젝트라든지 단기로 끝낸 프로젝트도 껴있을 수도 있죠. 그런데 과거보다 코인 개수가 폭발적으로 올라간 거는 두 가지를 의미할 수 있겠죠. 첫 번째, 많은 코인들을 순환하기에는 수익률이 적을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 특정 코인들만 폭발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이 두 가지를 볼 수 있죠. 당연히 알트코인이 폭발적으로 올라갈 때 순환으로 좀 돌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처럼 모든 게 다 올라가기에는 어려울 수 있다는 거죠. 왜냐면 돈이라는 것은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생성된 알트코인들이 천팔백만 개입니다. 예전에는 삼천 개, 약 오천 개 한 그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천팔백만 개라는 거죠. 순환으로 돌리더라도 한계가 있을 거란 말입니다. 그리고 현재 공포 및 탐욕 지수 차트를 봤을 때에도 이십사 년 말에 폭발적인 관심이 나왔을 때 그때는 탐욕 지수의 팔십 포인트 이상 위치에 되어 있었고 그 다음 큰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반등분을 보면 삼, 사월에 저점을 찍어주고 반등이 나온 다음 단기 고점 찍고 조정을 받고 있죠. 물론 여기서 힘을 더 받아주게 되면서 팔십 포인트 넘어가고 그 다음에 폭발적인 알트코인 순환이 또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십사 년에는 국한적인 코인들이 반등을 보여줬고 시장에 큰 관심을 받지 못했던 알트코인들 중에서도 올라오긴 했었는데 그렇게 많이 못 올라왔잖아요. 꾸준히 내려오고 있는 저점을 정확히 뚫어주는 모습을 보여줬을 때에나 그때는 좀 고민을 해볼 수 있는 것이지, 지금 여기에서 그렇게 부단하게 불장을 외쳤다가 단기 고점에 찍히고 저항을 받았을 때 이 흔들리는 구간에 알트코인들이 불필요한 변동성을 만들어 줘버리면 그때 좀 골치 아파진다는 것이죠. 알트코인 씨는 크게 두 번이 있었습니다. 십칠 년도의 불장, 그리고 이십일 년도의 불장, 그리고 이십오 년도의 불장의 가능성. 사 년 주기로 폭발적인 상승이 나왔었죠. 그런데 재밌는 게 뭐냐면 원래 이십사 년도에 다들 불장 온다고 했었거든요. 반감기 이후에. 근데 결국에 오지 않았잖아요. 그죠? 과거에는 여기까지 자른 다음 불장이 온다고 했습니다.
근데 오지 않았죠? 오지 않으니까 어떻게 돼요? 또 밀어버린 다음에 그 다음에 불장 온다고 하죠. 불장 올 수는 있겠죠. 그리고 지금 구간의 맥락으로 보면 불장에 대한 기대감이 많을 수 있다는 건 어쩔 수 없고요. 하지만 불장이 바로 온다는 가정을 했을 땐 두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전고를 넘겨주긴 했지만 반등에 실패가 나오게 됐을 때 이때는 큰일나는 거죠. 두 번째는 모든 알트코인들의 불장이 오지 않을 경우, 이 두 가지를 대비를 해야 되잖아요. 이런 분석이 있긴 하지만 지금 이 초록색 박스가 뒷자리가 아니고 빨간색 안쪽에 작은 빨간색 박스를 만들고 나서 지금 이만큼이 초록색이라는 가정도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왜냐? 이전과는 전혀 다른 패턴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열어두긴 해야 합니다. 가장 이상적으로는 이 저점을 밟아주고 올라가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하죠. 그런데 무조건 올라가는 거 하나만 기대하고 무조건 몰빵하고 기다리다가는 이렇게 돌아가는 흐름들이 나오게 됐을 때 땅을 치고 후회하게 될 겁니다. 아까도 제가 말한 것처럼 저도 빨리 불장이 왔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해당 표처럼 반등세가 나왔을 때 코인 시장에 들어오는 돈이 이십이조 달러가 될 수 있다라는 게 조금 의구심은 들잖아요. 이십이조 달러면 얼마입니까? 이 점 오경입니다. 물론 들어올 가능성도 있겠죠. 이 점 오경 정도 되면 대략 비트코인은 일 비트에 십억 정도 되겠죠. 비트는 결과적으로 우상향할 것이고 코인 시장의 돈은 지속적으로 들어올 거지만 과연 단기간에 이경이라는 돈이 들어올지도 의심을 해봐야 되는 거고, 만약 반등세가 나오는데 지금 보이는 차트처럼 비트코인 십억 만약 도착하지 못했다고 매도 안하고 기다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앞전에 이런 불필요한 하락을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목표를 잡는 건 좋고 불장이 오는 거를 기대하는 것도 좋아요. 그런데 무리한 기대를 하지 말자라는 것이죠. 비트코인 이십사 년도 큰 상승이 나오기 전에 팔, 구월 사이에 검은 선을 밟고 올라갔었죠. 그 다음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또 다시 검은 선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십사 년도의 흐름과 동일한 패턴으로 나온다면 아직 상승의 가능성은 남아있죠. 불장은 결국 오긴 할 겁니다. 하지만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가 관건이겠죠. 무조건 불장 오기를 바라기보다도 돌아서 갈 수 있는 가능성을 배제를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시장의 변곡은 녹록치가 않고 그 대응을 하나하나 하기엔 쉽지가 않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현금 비중이 필요한 것입니다. 당연히 여기서 반등에 실패하고 이 하단 구간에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까지 크게 볼 수는 있죠. 그런데 만약 하단 구간이 깨지게 되면 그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올라갈 거를 기다리면서 어금니 꽉 깨물고 그냥 기다려야 됩니까? 아니라는 거죠. 기회가 오면 그 기회를 잡을 준비를 해줘야 됩니다. 무조건 한 방향만 바라보면서 간다 간다 하면 이 시장에서 살아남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오늘 제가 전달해드리고 싶은 거는 알트 불장이 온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현금을 들고 알트 불장을 대비를 해줘야 불필요한 시장의 변곡에도 우리가 끝까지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이죠. 모두가 돈을 벌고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위해 코인 시장에 들어오셨을 겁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으로 투자를 하러 온 거지 무지성 투기를 하기 위해 이 시장에 온 것이 아니라는 걸 여러분은 꼭 잊으시면 안 됩니다. 지금 구간에서 무조건 상승한다 믿고 버티기에는 아직은 리스크가 있는 구간이고 철두철미한 계획이 있지 않는 이상 이 시장에서 살아남기가 어렵습니다. 제가 진행하고 있는 공개 라이브 방송에서도 대응에 대한 정보는 충분히 얻어가실 수 있으니 구독 버튼 클릭해 주시고 한 번 더 클릭한 다음 전체 알림 설정해 주시면 충분히 도움 받아가실 수 있고요. 앞으로 찾아올 불장에 대해 준비를 잘 해야 합니다. 아직 시기는 늦지 않았고 우리 코난 가족분들은 천천히 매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세분화된 정보를 얻고 코난과 함께 안전한 수익 내길 원하신다면 장기 플랜으로 진행하고 있는 멤버십인 거북이반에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장의 속임수와 가짜 뉴스에 속지 말고 정확한 기준을 갖고 견딘다면 시간은 우리 편이기 때문에 흔들림 없이 여러분이 코난과 함께 해나간다면 좋은 결말이 찾아올 것이니 강한 마음 갖고 기다린다면 결과적으로 우리는 좋은 결과를 얻어갈 수 있을 겁니다. 앞으로 찾아올 긍정적 흐름에 여러분들이 중간에 이탈하지 않고 끝까지 가셔가지고 꼭 좋은 결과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